제가 얼마 전에 시장통에 우리 집사님 심방을 갔네. 시장에 장사하시는데. 아, 심방을 그 시장통에 딱 들어서니까 세상에 저 중간에서요. 세상에 어떤 사람이 방언 기도를 막 차차차라 차파차말로 방언 기도. 난 딱 듣는, 아우, 전이 잘못됐네. 저렇게 시장통에서 방언을 저렇게 크게 하면 어떻게 하죠? 아우, 참, 저런 사람 때문에 아주 그리스도가 욕먹고 그래요. 가까이 갔더니 방언을 하는 게 아니고 병어 3,000원, 2,000원, 5,000원, 8,000원, 1,000원, 1,000원, 고등어 3,000원, 꽁치 2,000원. 이게 꼭 나는 방언하는 소리로 들리더라고요. 세상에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요. 네, 저 사람 돈 벌겠다. 장사도요, 막 아이고 골라 벌써 골라 벌써 골라 골라 이런 사람이 매출이 많이 오르지. 가만히 얼마요? 가격표 써있잖아요 거기에. 귀찮게 물어봤어요. 그러면 안 돼.